밥이랑 말아먹을 수 있다면 <laughs> 그것이 진정한 음식 아닐까요? 야, 너 과일 밥이랑 못 말아먹지? 으이그, 음식도 알면서.
봐봐. 밥을.
아, 귀 아파.
미안해.
아.
미안해. 여러분 봐봐요. 쌀로 밥을 만들죠. 근데 그 밥을
<laughs> 맛있다.
제발, 제발 들어줘! 제발 들어줘. 제발 한 번만 들어줘.
맛있다.
제발. 아, 제발 들어줘. 제발 한 번만 들어줘. 제발.
그런가 스테비아 토마토 중독.
들어. 여러분, 쌀로 밥을 만들죠. 밥을 깨면 떡이 돼요, 떡. 근데 그 떡에 과일이 들어가죠. 그러면 밥을.
현님 토론에서 이기는 법 못 씁니다.
아, 진짜. 여러분, 아무튼 제 논리 들으셨죠? 쌀을 밥으로 만든다. 밥을 으깨면 떡이다. 근데 그 떡이랑 과일이랑 먹을 수 있다. <laughs> 끄지 마. <laughs> 끄지 마. 아, 이게 명의가 명의. <laughs>
명의가 있어?
아니, 정의가 다르네.
로우님, 저는 로우님 편입니다. 저도 밥이랑 과일이랑 같이 먹는다고요.
오, 오, 그쵸?
이상한 분이네.
떡이랑 과일이랑 먹죠? 과일떡 있잖아. 뭐 딸기떡 이런 거.
아, 근데 뜻이 여러 가지가 있나 봐.
그래. 자, 그럼 다음 룰렛.
그러면 화해합시다.
그래. <laughs>